안녕 안녕 같이 해주세요.
저도 해야 돼요?
<laughs> 네, 해주셔야 돼요.
안녕 안녕.
다시 해야지. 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 모빌리티쇼에 왔는데요. 저희 핫뚜빈 채널은 처음이시잖아요.
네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원광대학교 스마트 자동차공학과 나재원 교수이고요. 네, 수빈 씨가 꼭 오라고 해서 네, 케이티엑스 타고 왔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서울 모빌리티쇼 나재원 교수님과 함께 둘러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구경하실 것도 좀 많고 저희 핫뚜빈 채널에서 좀 특별한 것들도 특히 전문가시잖아요. 그래서 다뤄볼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고고싱! 곰돌이. 저기 사람 되게 많아요.
어, 저거 이제 BMW 아이엑스라는 차인데 지금 이 BMW 아이엑스는 대중들한테는 최초 공개예요.
네. 네.
미디어에는 한 엊그저께부터 공개가 됐었고 대중들한테는 처음 공개라서.
네.
그리고 이 차가 보면 그 사진빨이 정말 안 먹는 차예요. 사진으로 보면 별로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
아.
근데 실제로 보면 이게 BMW 엑스 파이브보다도 약간 더 커요.
네.
게다가 비엠더블유에서 정말 오랜만에 내놓는 그 전기 전용 모델이에요.
네.
어때요, 느낌이? 앉았을 때?
어, 쾌적해요.
네.
쾌적하고 일단은 핸들이 되게 좀 뭐랄까.
스티어링 휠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D컷이 원래 일반적으로 이렇게 D컷이라고 해서 D자형으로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도 잘라져 있고, 리어 로드 같은데 이것도 되게 특이한데 약간 뭔가 전반적인 조화하고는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전기차들은 일반적인 특징이 여기가 되게 공간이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네. 왜요?
왜냐하면 엔진이나 변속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아.
그 다음에 오디오도 지금 순정이 바워스 앤 윌킨스 되게 고급형 오디오, 오디오거든요.
네.
예, 바워스 앤 윌킨스 순정 오디오가 있는 것도 좀 되게 특이하네요. 네, 특이하게 그 유에스비 C 타입이 이 차는 그 시트 헤드레스트 뒤에 있네요. 총 네 개, 네 개가 있어요.
완전 비행기 아니에요? 비행기 좌석 같은데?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 트렁크가 바닥이 좀 높죠?
네. 네.
깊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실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생긴 차들은 일반적으로 트렁크가 좀 많이 넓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좁게 나왔죠.
그러네. 네. 네. 생각보다도 좀 좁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번에 신차 출시 Niro에 대해서 정말 많이 어제부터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겠는데.
네. 우리 니로 하면은 그냥 고급형, 소형 에스유브이 이런 느낌이잖아요.
음. 네.
북유럽 같은 데에선 니로가 그 세그먼트가 고급차 세그먼트에 들어가 있어요. Compact luxury car segment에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이번 니로가 그 기세를 또 이어서 유럽 시장이나 미국 시장이나 이런 데서 많이 팔리는 거의 월드 카 시장으로 나아갈 것 같아요.
네.
어, 네.
니로! 예쁘다!
지금 흰색은 이제 전기차고 앞모습을 보면 알겠지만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차랑 좀 차이를 많이 뒀어요.
어, 어떤 차이를 많이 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릴 같은 데가 약간 다르죠? 그릴의 형상이나 이런 게 다르고, 기아가 사실 원래 소울이라는 차가 있었잖아요.
그러네. 네.
기아의 얼굴이 되어주길 바랐던 차인데 점점 이렇게 소울이 존-, 존재감이 좀 잊혀지고 있는 그런 단계에서 그 바통을 Niro가 이어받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네. 여기 옆쪽으로 잠깐 보면은 저 투톤을 한 거에 대해서 말이 정말 많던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음. 네, 네. 어, 나는 개인, 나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교수님 보셨을 때 어떠세요?
괜찮은 시도인 것 같고, 이게 사실은 원래는 이런 시도가 아우디에서 정말 많이 했었죠.
네.
아우디 티티, 아우디 알에잇 뭐 이런 슈퍼카에서 많이 했었는데, 네, 그 시도를 이런 친환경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로 가지고 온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지금 보면은 단순한 회색이 아니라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죠.
그러네. 와우, 이 아늑한 실내 공간.
와.
일단은 교수님이랑 같이 교수님이 이제 캐스퍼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네. 아, 네. 캐스퍼를 사실 개인적으로 아, 살까 약간 혹했었어요.
네.
사실 캐스퍼 혹하신 분들 많잖아요.
어, 그쵸.
그런데 이게 이제 나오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그 나오자마자 쏘카로 조금 풀렸거든요. 쏘카.
네.
쏘카로 해서 바로 시승을 해봤지. 시승을 해보고 뭐 출력이 부족한 거 뭐 이런 것들은 원래 알고 있었으니까, 사실 경차의 에스유브이면서 어, 출력이 답답하다, 난 그 얘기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어, 그, 그만큼 출력이 괜찮았어요?
어차피 그건 감안해야지. 아니, 그거는 이제 감안해야지.
응, 응, 응.
감안해야 되니까.
응?
그런데 내가 제일 용납을 할 수 없었던 건 이거예요.
네.
이게 여기까지밖에 안 벌어져요.
아, 그러네. 너무 좁네.
왜냐하면 아니 생각해보면 디자인을 요 스위치 패널을 조금 오밀조밀하게 만들고 여기를 깎을 수도 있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터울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네. 없죠?
그렇죠? 요 정도 이렇게 깎아줘도 되는데, 그런데 이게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운전을 장거리를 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다리를 좀 이렇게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게다가 이 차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어요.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걸 가끔가다 이제 페달을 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오. 네.
근데 쉴 수 있으면 뭐해? 쉴 데가 없어요.
쉴 곳이 없다.
쉴 곳이 없어요. 다리를 이렇게 조금 더 벌리기가 이게 V자가 이 정도 각도밖에 안 나오니까.
음.
그래서 아, 그렇죠.
다리 둘 바를 모르겠다.
몸둘 바가 아니고 다리 둘 바네요.
그쵸? <laughs> 다리 둘 바를 모르겠죠.
아, 그러네요.
네.
경차치고 좀 비싸다라는 그런 지적들이 많은데, 사실 이 차를 한번 타보면 특히나 이런 그 패널류라든가 만듦새라든가 또 타보면 실제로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경차치고 승차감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가격만큼의 가치는 나는 하는 것 같아요.
네.
제네시스 부스로 왔습니다. 제네시스 전시장. 지브이육십 칠공 팔공과 비교해서 육십에 특별한 그 메리트가 있다면?
어, 육십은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 전용 모델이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칠십 같은 경우는 사실 세단이지만 어, 좀 실용적이지 못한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이제 육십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또 씨유브이 스타일로 나오다 보니까 씨유브이, 그러니까 이게 좀 또 실용성 측면에서도 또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싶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정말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첨단 기술들, 그러니까 현대의 최신 기술들을 다 집어넣은 그런 차이니까.
네, 저 같은 이제 차에서 음악을 즐기는 차린이는 또 뱅앤올룹, 뱅앤올룹슨 탑재됐잖아요.
음. 네네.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렇죠.
사운드가 아주 그냥 <laughs> 기가 막혀요.
네네. 네.
와, 시트 너무 예쁘다. 완전 클래식하게 너무 예뻐.
그렇죠.
여심 저격이에요, 진짜.
네.
우와.
제네시스가 이제 옵션으로 이런 퀼팅 시트라고 하죠.
네.
퀼팅 시트를 옵션으로 많이 넣고 있어요.
지브이육십 타보겠습니다. 어머! 그냥 너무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면 사이드 미러를 이렇게 이제 모니터를 해놨죠. 근데 이게 옵션이에요.
네. 근데 이거 만약에 화면에 좋다 안 좋다 솔직히 좋다 안 좋다.
이게 좀 불편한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사각, 사각지대 같은 데를 갖다 볼 때 우리가 약간 이렇게 거북목 하잖아요. 이렇게 도리도리 하면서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안 되니까.
네, 맞아요. 그쵸. 그냥 일괄적으로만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거는 옵션이에요.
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음.
저 크리스탈 변속기 되게 유행이에요.
이거 크리스탈 변속기 이거 보-, 보이시나요? 와. 핫카죠?
네, 네, 구일일 지티쓰리고요.
지티쓰리. 네.
포르쉐는 다 똑같다 또는 적어도 구일일은 다 똑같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어, 헛소리 하지 마라, 이런 차죠.
네. 네, 펀치에 날려줘라.
그래서 지금 이 차는 또 포르쉐가 자꾸 진짜 마지막 엔에이, 네, 진짜 마지막 육 기통, 진짜 마지막 엔에이다.
육기통이나. 아.
더 이상 이제 터보가 안 달린 엔에이 차는 없다라고 지금 또 우기고 있는 그런 차죠.
<laughs> 어.
네.
그 말에 동의하세요?
에, 모르죠. 포르쉐 마음을 누가 알겠어요.
응. <laughs>
외계인인데. 이 차는 알피엠이 구천 알피엠까지 돌아가요. 엥 소리가 나요.
진짜요?
네, 그래서 어, 그렇죠.
아, 이런 거요?
그래서 어, 이 차를 정말 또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네. 서킷 전용 모델인데 원래 구일일 지티쓰리라고 하는 차는, 근데 일반 도로에서도 정말 편하게 탈 수 있고 심지어 방지턱을 넘어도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더라, 이런, 네, 이런 뭐 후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진짜요? 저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어, 네네. 그게 그러니까 포르쉐의 기술력이죠.
오. 그럼요. 아. 이거지.
네, 날개 정말 보면 특이하게 생겼죠?
진짜 예쁘다. 이거지. 예.
날개가 네, 저기 mounting이 위쪽으로 되어 있어요. 밑에 쪽으로 되어 있지 않고 위에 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downforce를, 그러니까 눌러주는 힘을 조금 더 발휘하기가 쉽게 설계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서 요즘 초고성능차나 경주용차들이 이런 거꾸로 매달려 있는 형식의 스포일러를 정말 많이 장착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이 차를 이렇게 표현을 좀 해주시죠. 이렇게 문이 위로 열리잖아요.
그냥 엔젤 같아요. 그냥 엔젤.
아, 그래요?
<laughs> 그냥, 그냥 엔젤.
아, 이게 엔젤이에요? 갈매기 아니에요?
<laughs> 엔젤.